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응답하라 마감시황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7월 19일 월요일 우리 시장은 장 마감을 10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뉴욕발 악재 때문인지 우리 시장은 장 초반부터 파란불을 켜면서 출발하더니 아직도 그 낙폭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을 중심으로 하락률이 큰 상황인데요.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 우리 지수는 어떤 양상을 펼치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양대 시장은 어떤 불을 켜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은 1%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3245선에 거래를 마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우리 코스닥 시장은 약보합세를 보입니다. 1049선에서 종가를 형성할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마감을 준비하고 있는지 코스피 시장의 1위부터 5위 종목 분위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 1위부터 5위 종목에서는 어떤 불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위부터 5위 종목 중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제외한 모든 종목은 파랗게 질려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수는 크게 빠지고 있지만 1.56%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1에서 2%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언택트 관련된 두 종목도 지금 오늘은 파란불을 켜고 있습니다. 이어서 6위부터 10위 종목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 분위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은 어떻게 마감을 준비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모두 하락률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셀트리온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는 살짝의 오름세가 보이는가 싶더니 지금 2%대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시가총액 1위부터 5위 종목 중에서 지금 눈여겨보실 만한 종목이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지금 카카오게임즈를 제치고 시총 2위 자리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브리핑을 통해서 조금 더 이유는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대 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펄어비스 역시도 1%대 오름세 나타내주면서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반면에 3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 이어서 보시면요. 혼조 양상이 펼쳐지는 가운데 SK머티리얼즈는 4%대 급등 양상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씨젠도 강보합세를 보이면서 빨간불을 켜고 있는데요. 반면에 HLB는 3% 가까운 낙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양대 시장의 이슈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도체 관련된 두 종목을 체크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반도체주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과 또 코로나19 재확산세가 글로벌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체들의 호실적 속에서 정점에 대한 우려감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반도체 공급 부족은 리드타임, 즉 주문과 선적 간 시간 차이가 확대된 겁니다. 업체들이 재고를 많이 축적해야 하거나 이중 주문을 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반도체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생산업체들 사이에 장비와 capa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비용 부담이 커지는 겁니다. 이어서 언택트 관련된 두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가에서 네이버와 카카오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카카오의 주가 상승률이 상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총 3위 자리까지 올라가기도 했는데요. IPO 모멘텀이 선반영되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최근 들어서 시총 3위 자리에는 네이버가 올라가 있는데요. 증권가에서는 커머스 확장 전략이 본격화되는 네이버를 하반기에 대표 선호주로 꼽기 시작했습니다. PER도 네이버가 카카오에 비해서 매우 낮은 상황인데요. 모건스탠리는 카카오의 주가가 네이버에 비해서 고평가가 됐고 카카오페이 등의 상장도 역설적으로는 네이버의 가치 산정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면서 최선호주는 네이버로 꼽았습니다. 하반기에는 제페토와 K-팝 콘텐츠 사업도 강화하는 만큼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12종목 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빨간불을 켜낸 종목인데요. 코스피 지수 오늘 장 초반부터 힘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이후에 그런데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흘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mRNA 백신과 관련한 모멘텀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재확산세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모더나 mRNA 백신 충전 포장과 위탁 생산을 앞둔 만큼 주가의 이 기대감이 반영된 건데요. 특히 장중에는 외국계 중에서 UBS 창구로 매수세가 확산됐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차 그룹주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가 2021 자동차 브랜드 충성도 조사에서 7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해보다 한 단계 상승했고요. 기아는 지난해와 같은 6위를 기록했습니다. 또 광고 어워드 소식도 있는데요. 세계 3대 광고제 중 하나인 미국 뉴욕 페스티벌 광고 어워드에서 은상과 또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신기술 캠페인 Little Big Emotion 영상은 Health and Wellness Innovation 부문에서 은상을 차지했고요. 또 두 번째 걸음마는 브랜드 디자인 부문에서 동상을 받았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어떤 건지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스코와 두산중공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가 두산중공업과 함께 그린 블루 수소를 합성한 암모니아를 연료로 사용하는 발전 분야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포스코는 두산중공업 그리고 포항산업과학연구원과 청정 암모니아 가스터빈 분야 연구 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암모니아는 수소와 질소가 결합한 화합물로 수소 캐리어로 꼽히는 물질인데요. 하지만 한계점이 있었는데 이번 협약을 통해서 그 한계점을 극복하는 방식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 두 종목의 주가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의 경우에는 1.61%의 내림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33만 5,500원의 거래를 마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을 이어서 보시면요. 1.2%의 약세를 보이면서 24,800원의 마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에코프로비엠의 상승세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 시총 2위 자리까지 올라가 있는데요. 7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미래에셋대우와 키움증권, UBS증권을 중심으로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2분기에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에서는 valuation 부담이 낮은 상황으로 다음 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양극재 업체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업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펄어비스 보겠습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의 중국 출시 모멘텀이 강화가 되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은 텐센트가 투자한 아이드림 스카이를 통해서 중국에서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오는 4분기에 중국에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은 판호 발급 전부터 중국 게이머들이 기대하는 게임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SK머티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오는 3분기에 분기 최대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재 업종 top pick으로 매수 추천을 지속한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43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어서 휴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세계가 휴젤의 지분을 최종 인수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난 거래일 장 마감 후에 휴젤은 신세계 백화점 피인수 보도 관련 풍문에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으로 당사의 최대 주주에게 확인한 결과 최대 주주는 신세계와는 더 이상 논의를 진행하지 않기로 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신세계 역시도 경쟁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 검토 사항으로 휴젤 지분 인수를 검토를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인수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혀왔는데요. 두 회사가 함께 이렇게 서로 확인을 하면서 주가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는 1.2%의 약세 보이고 있습니다. 휴젤 주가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2.58%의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시장에서 오늘 갑자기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박셀바이오인데요. 한번 종가 상황을 차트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차트와 함께 살펴보시면요. 특허 출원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말기 암 환자 치료에 쓰이는 NK세포 생산 기술을 개발해서 특허를 출원했다고 밝혔는데요. 주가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장중에 고가보다는 조금 빠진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양봉의 길이가 꽤 긴 상황이고요. 거래도 꽤 많이 됐습니다. 거래량이 꽤 많이 나타난 모습이 차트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종가는 16.65% 상승한 94,600원에 형성됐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이 기술을 살펴보니까요. 진행성 간암 등 말기 암 치료에 뛰어난 효능을 보이는 NK세포의 고살상력을 유지한 채 단기간 내에 고순도로 배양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 있습니다. 통상 환자의 자가유래 NK세포를 치료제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요, 3에서 4주가 소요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허 출원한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 훨씬 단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박셀바이오의 1차 목표는 10일이라는 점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양대시장 오늘 미국발 악재를 받고 모두 힘을 내지 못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장 초반에 짚어드렸듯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를 계속 일관하고 있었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그 물량을 받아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수를 방어하지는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마감 어떻게 했을지 코스피 시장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을 살펴보시면 0.97%가 빠졌습니다. 3245.08포인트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 오늘 하루 동안의 분위기를 살펴보시면 장 초반이 가장 좋았습니다. 정강 후약의 장세가 펼쳐진 우리 코스피 시장이었습니다. 그래도 마감 가까이 다가올수록 그 낙폭을 만회하려는 움직임은 보였지만 그래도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어떻게 마감했는지 1위부터 5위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대와 동일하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제외한 모든 종목은 파란불을 켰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1% 빠지면서 79,000원의 거래를 마쳤고요. SK하이닉스 역시도 2% 넘게 빠졌습니다. 반면에 삼성바이오로직스만 1.89% 오르면서 91만 6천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 중에서는 상승한 종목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하락으로 마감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은 낙폭이 가장 컸습니다. 2%대 하락률을 기록하면서 26만 3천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어떻게 마쳤는지 상승한 업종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피 시장 지수 상황 좋지 못했던 만큼 하락한 업종이 대다수의 업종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전기가스업과 통신업에서는 1%대 강세가 나타났고요. 비금속 광물은 소폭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업종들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에서 전거래보다 힘을 내지 못했던 업종들 순서대로 하나씩 짚어보시면요. 의료 정밀 업종과 철강 및 금속 업종은 2%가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보험과 금융업, 운수장비 업종도 1%대 하락률 기록하면서 파란불을 켰습니다. 이어서 수급 상황은 어땠는지 그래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수급 주체가 어떤 수급 양상을 펼쳤는지 한번 살펴보니까요. 외국인과 기관은 팔아냈고요. 개인 투자자는 그 물량을 받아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4,579억 원, 또 기관 투자자는 4,594억 원을 순매도했는데요. 개인 투자자는 9,393억 원 순매수에 나섰습니다. 최근 5거래 동안의 수급 동향은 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수급 주체가 최근 5거래 동안 어떤 수급 양상을 펼쳤는지 한번 살펴보니까요. 외국인과 기관, 개인은 같은 수급 양상을 펼쳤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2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보였다면 개인 투자자는 2거래일 연속 매수에 나섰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의 종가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그래도 선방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지금 약보 합세를 보이면서 1049.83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하루 동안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닥 시장 하루 동안의 흐름을 차트를 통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초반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정오를 조금 앞두고 크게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이후에는 만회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횡보하는 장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마감했는지 1위부터 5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조 양상으로 마무리를 한 가운데 오늘 시총 2위 자리는 에코프로비엠이 종가 기준까지 차지를 했습니다. 7%대 강세를 보여주면서 28만 9,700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반면에 이전까지 2위였던 카카오게임즈는 2.77%의 급락 양상을 펼치면서 시총 3위 자리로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펄어비스도 1.5%의 강세를 보이면서 81,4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부터 10위 종목도 엇갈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SK머티리얼즈는 4%대 강세를 보여주면서 38만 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반면에 HLB는 크게 빠졌습니다. 3.08%의 내림세를 보이면서 34,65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업종별로는 어떻게 마쳤는지 상승한 업종들을 먼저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닥 시장에서 전거래보다 힘을 내준 업종들 한번 짚어보니까요. 일반 전기전자 업종은 2.65% 강세를 보였고요. 화학 업종은 1.56%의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IT 부품과 IT 하드웨어, 반도체 업종은 강보합권에 들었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업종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업종이 가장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2.43%의 낙폭을 보였고요. 그 뒤를 이어서 방송서비스와 통신방송서비스, 종이 목재 역시도 2%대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유통업종도 1.71% 빠지면서 파란불을 켰습니다. 수급 상황은 어땠는지 그래프를 통해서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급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새 수급 주체들 어떤 양상을 보였는지 살펴보니까요. 코스피 시장과 동일한 양상이 펼쳐졌습니다. 외국인은 347억 원, 또 기관은 568억 원을 덜어냈는데요. 개인 투자자는 1,068억 원을 담아냈습니다. 이어서 최근 5거래 동안의 수급 동향은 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2거래일 연속 매도에 나섰고요. 기관 투자자는 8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2거래일 연속 매수하면서 지수의 방어에 나서고 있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까지 저와 함께 보셨는데요. 오늘 우리 시장은 미국발 악재를 받고 그대로 이제 하락률이 계속 나타났습니다. 코스피 시장을 중심으로 하락폭이 더 큰 상황이었는데요. 내일 우리 시장이 이 하락폭을 딛고 반등하길 바라면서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